안녕하세요. 웰컴처치 김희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대리운전 이야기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춘천에 있었는데 밤에 서울 쪽으로 돌아오고 싶은데 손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새벽 1시쯤에 아유 주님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렇게 할 수도 없고 그러고 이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춘천에서 잠시 후에 저 강원도 강릉을 거쳐서 동해까지 가는 그런 콜이 떴습니다. 가격도 괜찮고 뭐 어차피 이제 1시에 집에 들어오기도 어려워서 그래 뭐 어차피 일하러 나왔으니까 돈이나 벌러 가자 그런 마음으로 또 이제 기도하고 잠깐 또 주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기도하는데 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갔어요. 그래서 손님을 만나자마자 보니까 손님 차에 십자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순간 아, 하나님이 또 이분 만나게 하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대화를 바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사입니다 그랬더니 아 그러세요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그리고 15살에 방언을 받았고 그 이후로 이렇게 방언을 다시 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본인의 신앙 이야기 또 여러 가지 삶의 이야기들을 그 성도님이 이렇게 나누셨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이렇게 주시는 마음에 따라서 같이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어요. 참 많은 크리스천들이 생각보다 제가 이렇게 뭐 이제 대리운전을 하면 뭐 거의 다 이제 술 드신 분들이긴 하죠. 그러나 뭔가 이렇게 약간 죄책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아 제가 지금 뭐 예배를 잘 못 가요. 제가 이렇게 크리스천답지 않은 삶을 살아요. 하나님이 저를 별로 사랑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참 많이 하십니다. 제가 그동안 하나님이 저를 참 사랑하시고 저를 귀하게 생각하세요 <laughs> 라고 말하는 분을 대리운전하면서는 전도하면서는 이렇게 만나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또 그 성도님도 그런 이야기를 그래서 하셨고요. 아니 제가 이렇게 뭐 잘 교회도 못 갈 때도 있고 뭐 술도 많이 먹고 뭐 이런 말씀을 하셔서 네, 그렇지만 하나님은 성도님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그런 위로의 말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만나게 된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만나서 얼마 안 됐는데 이분이 옆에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유 없이 갑자기 막 한 5분 정도 우셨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주신 감동 때문에 갑자기 목사님이라는 얘기를 듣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눈물이 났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잘 이제 대화를 나눴고, 네, 그렇게 한 이제 2시간 정도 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정말 이 옆에 계신 성도님이 비록 술은 좀 드셨지만 그동안 이렇게 뭐랄까 모태신앙이시고 좀 하나님과 거리가 있는 것처럼 본인이 느껴지고 하나님이 날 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뭐 이런 생각도 하셨지만 그래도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을 향한 어떤 갈망이 있으신 분이더라고요. 그리고 또 말씀을 자세하게 들어보니까 또 어려운 교회들도 돕고 선한 일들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으로 격려해드리고 또 다시 한번 하나님과 더 가까이 동행하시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권면도 해드리고 했었습니다. 어쨌든 2시간 정도 이제 정말 은혜롭게 대화를 나누고 그분도 뭐 하나님이 오늘 만나게 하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은혜로운 밤입니다. <clears throat> 마치 옛날에 이렇게 철야기도 하는 것 같아요. 저희가 1시부터 새벽 1시부터 3시까지 차에서 이제 대화를 나누면서 제가 운전을 했기 때문에 철야기도 하는 것 같다 이런 말씀도 나누고 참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도착지까지 한 20분 정도가 남았는데 성령님께서 제 마음 안에 좀 같이 기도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그렇게 뭐 가끔 몇 번 제가 이렇게 하나님 주신 감동에 따라서 차에서 기도해 드린 경우도 있고 아니면 기도해 주세요 하시는 경우도 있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런 제안을 드렸어요. 제가 이렇게 대리운전 3년 반 하면서 사실 저도 이런 적은 처음인데 혹시 괜찮다면 하나님 주시는 마음인 것 같아서 좀 옆에서 찬양을 틀어주시고 이제 도착지까지 20분 남았는데 20분 동안 같이 좀 기도하고 그러시면 좋겠다. 찬양도 같이 부르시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 좋죠 목사님. 그리고 이제 흔쾌히 옆에서 찬양을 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함께 찬양을 틀고 같이 기도를 시작하는데 저는 이제 20분 동안 계속 방언으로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중보했었고 이 성도님은 계속 주여 주여 20분 정도 이렇게 기도를 하시면서 막 계속 우시더라고요. 그래서 20분 동안 이제 기도를 하고 막 찬양을 하고 하는데 너무너무 성령님의 그런 임재가 충만해서 이 차가 지금 교회인지 여기가 천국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너무너무나 충만한 시간을 경험했습니다. 저도 또 한번 와, 하나님 정말 언제 어디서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인데 이 새벽 3시에 동해를 가는 그 강원도의 고속도로 가운데도 성령님이 지금도 역사하실 수 있구나 다시 한번 느끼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충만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20분 동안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도 같이 부르고 참 은혜로운 시간을 딱 같이 이렇게 보냈는데요. 마지막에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오랜만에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리고 어린아이 같이 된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저도 너무너무 보람이 되고 또 기뻤어요. 그래서 도착하니까 새벽 3시인데 이제 갈 데도 없고 애매한 상황인데 이 옆에 계신 성도님 먼저, 목사님 이 시간에 손님이 오시면 가시고 안 그러면 제 차에서 주무세요. 그래서 차를 내주시고 이제 이렇게 배려를 해주셔서 그래서 감사하게 차에서 이제 이 성도님이 가시고 또 그 성도님에서 기도하고 또 차에서 좀 잘 쉬다가 다음날 이제 첫 차를 타고 서울에 왔습니다. 제가 이번 이 일을 통해서 정말 성령님이 언제 어디서라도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찾을 때 성령님이 역사하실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참 감동이 되고 놀랐습니다. 네, 우리가 당연히 우리가 교회에서 기도하는 거 너무 예배드리는 거 너무 당연하지만 또 삶의 자리에서 운전을 한다든지 여기 다양한 곳에서 그렇게 기도하는, 그래서 성령님의 충만함을 늘 구하고 정말 성령님은 언제 어디서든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이렇게 기다리고 계신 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찾지 않아서 잘 그 은혜를 많이 못 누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또 특별히 우리가 뭐 길거리에 있든지 아니면 뭐 대중교통을 타고라도 요즘은 뭐 사실은 뭐 이어폰도 있고 또 아니면 이제 직접 이 물리적으로 혼자 있는 방 뭐 어디에서든지 우리가 홀로 있을 때 하나님과 더 많이 교제하고 또 하나님을 더 찾는다면 성령님이 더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 삶에도 충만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그래서 성령님과 더 가까이 동행하시는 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삶의 자리에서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